좋은 계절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미혹하고 이끄는 곳이 참 많은데, 오늘 이 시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기를 기뻐하시고 힘쓰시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참 복 있는 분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신령한 은혜와 복으로 함께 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여호수아서 6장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보았는데요. 이제 이 말씀을 중심에서 믿음의 도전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나름의 목표를 가지고 도전을 하며 달려갈 길을 힘써 달리고 있지요. 산악인들은 히말라야 고봉을 오르기 위해서 그것도 난코스를 정해놓고 특별한 훈련을 계속하면서 도전을 하다가 마침내 그 고봉에 올라서 태극기를 흔들면서 기뻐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복싱 선수는요, 챔피언이 되고자 목표를 정하고 부단한 훈련을 계속하면서 도전을 하고 또 하다가 마침내 챔피언 벨트를 허리에 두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도 사법고시에 여러 번 떨어지고 떨어져서 다른 사람보다 많이 늦었다 그러지요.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도전을 계속해서 마침내 8번째인가요? 합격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새 한 마리가 창공을 날기까지 수없이 날개짓을 하며 도전을 계속하다가 결국은 날아오르게 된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어린아기가 태어나서 자라가면서 일어나 걷기까지 엉덩방아를 찢고 넘어지고 또 넘어지면서 수없이 도전을 계속하는 중에 마침내 일어나 걷게 되는 것을 우리는 자녀들을 키우면서 수없이 보고 있는 것입니다. TV 프로그램에 도전하고 외치면서 앞에 뜀틀을 뛰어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었죠. 뜀틀의 높이를 한 단 한 단 계속 올려가면서 도전을 외치고 연예인들이 그걸 뛰어넘는데, 높아지면 질수록 탈락자가 계속 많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최종 남은 사람이 그 모든 도전자 중에서 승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는 수많은 도전들이 있습니다. 도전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성장을 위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고, 이런 의미에서 생각해 보면 여기 앉아 계신 저와 여러분들 역시 어떤 부분에서는 반드시 도전을 했을 것이고 또 도전을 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의 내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떤 목표를 향해 포기하지 않고 힘들지만 도전을 계속하는 것은 참 멋지고 아름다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도전을 멈추지 않는 자가 내일의 승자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늘 잊지 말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도전하는 것과는 좀 달라야 하지 않겠어요? 다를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어요? 우리는 우리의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사람들과 달리 믿음의 도전을 해야 할 사람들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믿음의 도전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이렇게 오늘 우리가 믿음의 도전을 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본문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실 때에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을 주시기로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 약속을 주셔서 그들은 그 약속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앞을 향해 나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때만이 기대를 갖게 되고 소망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기대와 소망이 있을 때 오늘 우리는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이요, 하나님의 말씀이요, 힘이 되고 능력이 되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의 약속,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 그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힘이 된다 그 말이에요. 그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도전할 수 있도록 만든다 그 말이죠. 아브라함도 그래서 말씀을 쫓아갔고요, 모세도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듣고 가고 싶지 않은 애굽을 향해 나아갔던 것입니다. 여기 본문의 여호수아와 그를 따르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로 그랬던 것이지요. 여기 본문에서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의 상황은요, 지금까지 수없는 도전을 통해 홍해도 건넜고 광야도 지났고 요단강도 건넜으면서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서서 또 다시 그들은 도전하지 않으면 안 되는 튼튼한 성 앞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 성이 바로 여리고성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발로 밟는 땅을 그들에게 주시겠다 약속하셔서 그들은 이 여리고성을 통과해서 앞으로 앞으로 땅을 밟고 나아감으로 그 땅을 주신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리고성을 뚫고 나아가는 것이 그들에게 있어서 지금 해야 될 도전이 아닐 수가 없는 것이죠. 이때 여리고성은 성문이 굳게 닫혀 있었고, 즉 문빗장을 걸어 잠그고 출입하는 자가 없었다 그랬습니다. 성 안에 있는 자들은 바짝 긴장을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몰려오는 것을 대비하여 여러 가지 준비를 해놓고 방어태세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 여리고성이 튼튼하기 그지 없었으므로 자기들이 보호를 받으리라 생각하며 그들은 그 성을 믿고 그 튼튼한 성을 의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실제로 그 여리고 성은 구릉지대의 언덕 위에 접근이 쉽지 않은 곳에 약 2만 평방미터의 넓이의 성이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 성은 바깥으로 성벽이 세워지고 안쪽에 또 성벽이 세워져서 두 겹으로 매우 튼튼히 세워진 성이었습니다. 바깥 벽의 두께가 1m 800으로 거의 2m가 가까이 되는 두께로 성이 쌓아졌고, 높이는 9m 600 정도, 9m 200 정도의 높이로 쌓아져 있는 그런 성이었습니다. 9m 200이면 아마 지금 2층 높이, 우리 건물의 2층 높이의 그런 높이로 지어졌다고 할 수 있죠. 안쪽 벽이 또 세워져서 두 겹으로 세워져 있었는데 바깥 벽과 <clears throat> 안쪽 벽의 그 간격이 4m 600 정도 되었다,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안쪽 벽 위 꼭대기 쪽에는 집들이 지어져 있었던 흔적이 있어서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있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위치도 쉽게 접근하기 어렵고 성도 두 겹으로 튼튼히 지어져 있었고 이미 소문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공격해 올 것을 알고 대비를 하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마 인간적인 생각으로 보면 이 성을 통과해 가기는 참 쉽지 않겠다. 여러 가지로 걱정이 앞서고 염려가 앞서고 도무지 어떻게 해야 될지 알지 못하는 그런 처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놓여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그와는 전혀 상관이 없었습니다. 즉 그 성이 얼마나 튼튼한지 튼튼하지 않던지 전혀 개의치 아니하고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시고 계십니다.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여호수아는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제사장들과 백성들에게 지시하여 여리고성을 돌았습니다. 맨 앞에는요, 무장을 한 병사들이 가고, 그 다음에는 일곱 양각 나팔을 가진 일곱 제사장이 가고, 또 그 뒤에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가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무장을 한 후군이 따르며 성을 돌게 했습니다. 여러분, 이때에 여호수아는 외치라 명령할 때까지 외치지 말고 너희의 음성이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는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외치라는 명령이 떨어져 양각 나팔을 길게 불 때에 크게 외치라 명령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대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했을 때 그 견고한 성벽이 무너져 내려 너무도 쉽게 그 성 안에 들어가 성을 점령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그대로 믿어 순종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야말로 믿음의 도전을 했기 때문에 나타난 결과였다, 그 말입니다. 여리고성을 돌고 있을 때 만약 성 위에서 저들이 공격을 했다면 속수무책으로 공격을 받았어야 할 것입니다. 위에서 내려다보고 공격하기는 아마 참 쉬운 공격이었을 것이고, 공격을 받는 입장에서는 참 힘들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싸우라고 하시지 않고 그냥 성을 돌라고 하셨으니 싸움을 걸어와도 싸우지 못하고 돌아야 됐던 것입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여리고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싸우려고 하지 않고 방어만 하려고 정신이 없었어요. 한 번, 두 번 성을 돌았을 때에 그들이 처음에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아마 이해를 잘 못해서 쉽게 싸우려고 했다가는 오히려 저들의 술책에 넘어가는 것 아닌가 해서 아마 쉽게 공격을 못했을지라도 세 번, 네 번, 다섯 번 계속 돌면 똑같은 행렬을 보고 얼마든지 공격을 하고자 하는 마음들이 생길 수도 있었을 터인데, 그런데 끝까지 서로 아무런 공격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때 이스라엘군은 이 말도 안 되는 지시를 마지막까지 다 따랐던 것이지요. 이는 분명히 순종으로 나타난 믿음의 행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는 믿음으로 하는 엄청난 도전이었던 것이지요. 처음에는 하라고 하는 대로 하다가 나중에는 불평이 나오고 원망하게 될 소지가 얼마든지 있었습니다. 하루에 한 바퀴씩 도는 것은 그냥 그런 대로 돌만 했어요. 그런데 하루에 7바퀴를 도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참고 인내하며 성이 무너지는 것을 보았던 것이지요. 말도 안 되는 지시를 따랐더니 말도 안 되는 일이 그들의 앞에 벌어지고 만 것입니다. 그 견고한 성이 빙글빙글 돈다고 무너지다니, 소리를 지른다고 무너지다니 말이 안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믿음으로 순종하면 그와 같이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믿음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너무 말도 안 되는 일을 멀쩡한 정신을 가지고 행하기가 참 쉽지 않다는 거예요. 상식에서, 내 경험에서 벗어나 있을 때 그대로 한다는 것이 쉽지 않는 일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비록 하나님이 말씀하셨지만 그래도 그건 좀 아니지 않느냐고 생각을 하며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의 생각대로 행하기가 쉬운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 같은데 결정적인 순간에 나의 행동을 나의 믿음과 나의 경험에 근거해서 내 생각을 믿고 내 경험을 믿고 그래서 내가 원하는 쪽으로 선택을 하고 그렇게 행동해 버리기가 쉽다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만큼 보고 믿음만큼 알고 믿음만큼 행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믿음의 도전을 계속해서 자꾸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내가 되도록 살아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렸더니 많은 고기를 잡았던 베드로처럼 말씀에 의지하여 물로 뛰어들었더니 물 위로 걸었던 그 베드로처럼 믿음의 모험을, 즉 믿음의 도전을 함으로 해서 우리가 순종하기 어려운 것이라도 순종하며 우리의 믿음을 키워가는 훈련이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한 것입니다. 믿음은 선물로 받아들이는 것처럼 말씀을 받아들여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타나는 믿음이 있고, 하나님과의 여러 관계, 이런저런 관계들 속에서 자라가는 믿음이 있는 것이죠. 우리는 분명히 이 두 가지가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 상황 속에서 이제는 내 경험을 따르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작은 위험에서는 가능하나 큰 위험을 감수해야 될 때는 잘 안 되다가 믿음의 도전을 계속하다 보면 결국 어느 우리가 큰 위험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줄 아는 큰 믿음의 사람이 되어질 수 있다, 그런 말이에요. 더더욱 청년의 때에 혹시 말도 안 되는 일에 도전했다가 실패를 하더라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때가 청년의 때이기 때문에 청년의 때는 도전해야 될 때고, 도전이 없으면 청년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이 믿음되기 위해서 순종하지 못하던 일에 대해서 순종으로 부단한 도전을 하지 않으면 그 성장이 그대로 멈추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요, 아브라함에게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알려준 한 산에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너무 순종하기 어려운 말씀을 아브라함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브라함은 이 말씀에 순종함으로 믿음의 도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습니다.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알겠다. 여러분, 우리도 순종하기 너무 어려운 말씀을 받았을 때 처음에는 순종하지 못하던 자가 믿음의 도전을 계속하여서 순종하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에서의 도전도 멋지지만 시간이 지나면 결국은 다 헛된 것일 뿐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도전은 결코 헛되지 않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영원토록 그 믿음의 영광을 누릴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믿음의 도전은 멋진 정도가 아니라 선하고 아름답고 엄청난 유익이 있는 것이 믿음의 도전이죠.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이요, 여러분들은 신앙생활 하면서 어떤 도전들을 해보셨습니까? 그리고 오늘 들은 말씀을 인하여 어떤 도전을 하시겠습니까? 새벽 기도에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새벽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시간을 못 내서 새벽 기도 못할 분 한 분도 안 계시죠? <laughs> 네? 새벽 시간 핑계할 거리가 없잖아요. 가장 자유한 시간, 내가 잠만 조금 덜 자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이 새벽 기도잖아요. 주일을 주일답게 지키지 못한 분들, 주일을 주일 되게 하겠다는 도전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세상 일 쫓아가지 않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며 주일 하루를 보내겠다. 도전해 보셔요. 1년 내내 성경 한 번도 읽지 못하던 분들, 여러분 올해는 내가 성경을 깊이 읽고 한번 통독해 보리라. 도전을 시작하세요. 여러분 얼마나 멋있습니까? 얼마나 그 결과가 복되겠습니까? 전도 한 사람도 못하고 평생 살아온 분들, 전도 못한 분들, 올해 나는 지금까지 못한 것 좀 덤으로 해야 되겠다. 그래서 1년 적어도 나는 세 사람 정도 한번 전도해 보겠다. 전도에 대한 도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 도전이 있어야 내 믿음이요 하나님 앞에서 성장하는 거예요. 그런 도전이 있어야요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나 쓰기도 부족하고 쓸 일도 너무너무 많아서 하나님 앞에 십일조도 못하고 성경에 내 것을 도둑질하는 자라고 이야기하고 계신데도 도둑놈이 되어서 여전히 십일조 떼먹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들이 너무 힘든 사람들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십일조 도전하면요, 여러분의 삶이 틀림없이 풍성해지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도전을 해야 알 거 아니에요. 도전을 해야 뭔가 이루어질 거 아니에요. 도전을 해야 여러분의 삶 속에 변화가 있을 거 아니에요. 주일날 겨우 나와서 예배드리고 가면 그게 신앙생활의 전부인 사람. 여러분, 지금 그렇게 신앙생활 해서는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할 수가 없습니다.
이쪽이든 저쪽이든 분명해야 되는데 세상 한 걸음, 교회 한 걸음 해서 양다리를 걸치고 신앙생활 하는 것이 어떻게 복되겠습니까? 피곤하기만 하고 힘들기만 하고 여러분의 삶 속에 고통이나 어려움이 끊임이 없는 안타까운 모습을 신앙생활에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편으로 확실하게 서야 됩니다. 확실하게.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질 때 여러분, 그 신앙생활 얼마나 멋진지, 얼마나 신나는지, 얼마나 행복한지 그 맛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오늘 여리고성을 앞에 놓고 하나님께서 그 성을 돌라고 하시는데 한 번도 아니고 엿새 동안 돌고 7일째 되는 날에 7바퀴를 돌라고 하는데 돌기만 하면 여리고성이 그들의 것이 된다고 하시는데 그 약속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안 돌았으면 그 성이 무너졌겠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고 먼저 그 약속의 말씀을 믿을 때 우리는 순종하게 돼요. 그 말씀을 쫓아 행하게 돼요. 그 말씀을 쫓아 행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기적이 일어나고 놀라운 사건들이 우리의 삶 속에 펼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는 성도들은 무조건 내가 생각한 대로 도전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것이에요. 그게 믿음의 도전이에요. 그러면 실패가 없는 거예요. 누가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도전과 다른 믿음의 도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을 꼭 체험하며 여러분의 삶이 이 도전을 통해서 좀 더 놀라운, 참 신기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보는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꼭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 인도하시고 오늘도 여리고성을 앞에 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우리를 깨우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들은 위대한 믿음의 도전을 통해서 여리고성을 함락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을 밟아 앞으로 앞으로 전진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 말씀하신 그 말씀을 듣고 외면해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여서 믿음의 도전을 계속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장성해지게 하시고 오늘 우리의 삶이 좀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꼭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구원이시며 모든 삶의 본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라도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나님의 그 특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그 충만하심이 오늘도 마음을 다해 예배하며 주신 말씀 그대로 믿음의 도전을 통해서 성장하고 믿음의 도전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로 서기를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심령, 심령 위에 저들의 가정의 생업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